안녕하세요. 핑계대지마의 탤런트 가수 최완정입니다. 아, 네. 미세먼지만 없으면 정말 좋은 날씨예요. 저는 미세먼지가 있거나 말거나 계단 오르기 운동하고 있습니다. 미세먼지가 없으면 이 계단 올라가는 거에도 굉장히 뭐 아무래도 창문을 통해서 미세먼지가 들어오니까요. 근데 어쨌든 미세먼지에서 많이 보호되는 게 실내 계단 운동이죠. 계단 오르기 운동 지금 한지 정말 본격적으로 열심히 한지는 작년 십일월 일일? 십이월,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, 오월, 아, 육 개월 됐네요. 처음 접하게 된 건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제 저, 제가 이쪽 동대문구 쪽으로 이사 오면서, 은평구에서 동대문 쪽으로 이사 오면서 마땅한 스포츠센터가 없어서, 야, 이거 어디서 운동을 해야 되나, 운동은 안 하면 안 되는데 저는 지금 운동 안 하면 완전 살찌는 체질이거든요. 그랬는데 계단 오르기 운동을 하자 이렇게 하다가 또 이천십육 년도에 생로병사, 케이비에스의 생로병사 비밀을 보고 계단 오르기의 중요성을 느끼고 시작을 했는데요. 그러니까 살면서 참 좋은 친구 만나기 어렵잖아요. 좋은 친구 만나서 그 친구랑 많은 공유를 하면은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런 것처럼 나한테 맞는 운동을 찾는 게 참 어렵고도 찾게 되면 굉장히 기쁜 일인 것 같아요. 전 이 계단 오르기 운동이 이제 뭐 누누이 말씀드린 공짜 운동인 거, 그 다음에 어디를 가야 되지 않고 내가 아파트 계단, 또 내가 지금 다니는 스포츠센터에 러닝머신도 좋죠. 하지만 이 러닝머신을 삼십 분 하는 거와 계단 오르기를 하는 거와는 천지차이예요. 이게 일종의 산을 올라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, 근데 이제 등산하시는 분들은 또 등산의 매력에 푹 빠지시지만은, 빠지셨겠지만은 이 산은 산에까지 가야 되죠. 주차해야 되죠. 혹은 뭐 걸어가더라도. 그리고 또 내려올 때 정말 무릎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. 많은 분들이 이 계단 오르는 것도 무릎 걱정하시는데 산에서 내려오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. 제 아는 분은 또 근력 강화를 하기 위해서 이 배낭에다 돌을 놓고 산에 올라가시더라고요. 힘을 기르려고. 좋으신 일이죠. 내려오실 때 돌을 빼셔야 되는데 그 돌을 또 짊어지시고 내려오세요. 그럼 고스란히 그 짐이, 몸 무게가, 배낭의 무게가 무릎에 전달되면서 아주 힘겨운 무릎에 고통을 주게 됩니다. 아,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동안에 벌써 저 이십 층 도달해서 오고 있는데 참 이 습관이 무서운 게 아, 그냥 저는 정말로 제가 이십 층을 올라올 수 있다는 생각은 꿈에도 못했어요. 근데 하루에 이제 이십 층씩 다섯 번을 하니까 백 층이잖아요. 이게 쉽지 않은 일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저는 처음 이십 층에서 한 번 이십 층을 했는데 다섯 번 더 하고 좋은 하루 만들 겁니다. 오늘이 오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최완정의 핑계대지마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단 오르기 운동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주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